협상이 정말 정말 순항, 테슬라 이틀째 폭등. 무슨 말일까요? 일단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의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협상이 정말 정말 순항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모두가 머리를 숙이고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 뜬금없이 무슨 말이냐고요? 미국과 중국의 고위급 무역 협상을 하는 와중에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이 한 말입니다. 이 말은 미국과 중국의 협상이 잘 되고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게 봐야 될 겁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요. 미국의 고위 관료들도 그렇고요. 좀 뻥이 세요. 뻥이 세고 아니면 말고식으로 내뱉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자들에게 말할 때 뉘앙스를 보면 그것을 알거든요. 협상이 어느 정도 진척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순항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정말 정말 강조를 한 게 아닐까 저는 싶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테슬라 공장은 중국에 많잖아요. 게다가 중국과 미국, 미국과 중국의 협상이 잘 되고 있다고 하니까 테슬라 자동차를 미국에서도 그렇고요. 중국에서도 그렇고 많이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테슬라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2025년 6월 10일 현재예요. 326.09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 회장의 충돌이 사실상 회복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6월 6일 날 트럼프 대통령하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 회장하고 아주 험악한 말을 주고받았잖아요. 한쪽에서는요, 탄핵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테슬라의 지원금을 다 끊겠다 이야기하고 그야말로 극단으로 치닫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날 주가가 15% 가까이 떨어졌었거든요. 그렇게 떨어진 게 한꺼번에 이틀 사이에 다 회복이 됐습니다. 6월 4일 기준으로 332.05달러였는데 6월 10일 기준으로 326.09달러까지 됐으니까 굉장히 많이 회복했죠.
테슬라가 이렇게 이틀 연속 회복을 하면서 시장도 분위기가 좋아요. 대형주 중심의 S&P 500 결국은 6038.81까지 올라갔습니다. 오늘만 0.55% 올라서 32.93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도 0.63% 올라서 123.75가 올랐습니다. 19,714.99까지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오르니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도 오르고요. 대형주 중심의 S&P 500도 올랐다는 뜻입니다. 덩달아서 다우산업지수, 블루칩 중심의 다우산업지수도 올랐습니다. 0.25%가 올랐고요. 105.11이 올라서 42,866.87로 마감했습니다. 전체 분위기는요, 미중 무역 협상에 꽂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오르는 것이 개별주 주구로 가도 지금 거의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할 만큼 개별 주식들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매그니피센트7의 주가들 다 오를 수밖에 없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면 5242.50을 기록했습니다. 야, 진짜 많이 올라갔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지금 이러다가 2024년 7월 11일인가요? 5904.50 이렇게 기록할 수 있을까요? 오늘만 2.06% 올라갔거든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엔비디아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올라갑니다. 오늘 0.93% 올라가서 143.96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속도를 보니까 여러분들도 장난 아니다 이렇게 느껴지시죠? 아마도요. 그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오늘 보시면 알파벳도 1.34% 올라갔습니다. 180.11, 01달러까지 기록을 했지요. 알파벳만 올라갔느냐? 오늘 시장을 보면 메타도 1.20% 712.60달러까지 올라갔고요. 그죠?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도 0.29% 217.61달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와, 이거 장난 아니라는 뜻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제가 계속 보자고 말씀을 드렸죠. 많이 올라가서 떨어져서 0.39% 떨어졌는데 470.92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죠. 그렇게 따지면. 마찬가지로 애플도 202.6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애플도 우리가 유심히 보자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만 0.61% 올라갔습니다.
지금 202.67이니까 2024년 12월 31일에 250.42에는 한참 못 미치죠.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보자 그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시장의 움직임은 지금 미중 고위급 회담에 쏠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아마도 말입니다. 미국 쪽에서는 중국이 강위안을 하기를 원할 거예요. 미국은 약달러 하기를 원할 거고요. 그래야 중국 수출이 미국으로 쉽게 쉽게 들어오지 않잖아요. 아마 그 협상이 쉽게 될지는 더 두고 봐야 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세계 경제는 살리자는 분위기가 좀 깔려 있다 그렇게 생각해도 틀리는 말은 아니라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하시고요. 또한 시장에 요즘 가장 핫한 이슈로 계속 올라오는 스테이블 코인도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요즘 시장의 분위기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 올립니다.